나 못했다, 나. 아, 쏜다. 핵인가? 핵 같은데? 핵 같은데, 이거. 벽, 벽, 벽에 계속 같은데? 어. 핵 같은데? 필, 핵 하나 필. 핵 하나 기절, 핵 하나 기절, 핵 하나 기절, 핵 하나 기절. 살릴 수 있나, 이거? 창호? 아, 확인. 와, 사이가 뭐야? 이 거리에서 사이가 맞, 나이스. 나 붕대 좀 가볼게, 나. 나 붕, 나, 나 붕대가 없어, 이거. 아니, 구급이 없어. 나 붕대 감는 중. 아니, 아니, 나 붕, 붕대 감을게. 나 이미, 이미 먹었어. 붕대 감을게. 쟤 살리러 간다, 앞에. 쟤도 쟤, 쟤 애기야. 나무, 나무도 애기야. 나무 살리, 살, 살리는 애, 살리려고 하는 애도 애기야. 개피, 둘 다 개피. 나이스, 나이스. 나무에 돌기절 지금. 나무에 돌기절 지금. 금방 기절kill한 거지, 창호야, 금방. 그 기절한 거 한 명 더 있을걸? 어, 기절kill, 기절kill.
操你妈！操你妈！
사이가인 미친놈 아니야?